안녕하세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데이트 사이트 이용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유명한 데이트 사이트 몇 개를 후반부에 알려드리고 데이트 사이트에서 조심해야 할 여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대화를 하다 보면 개인적으로 나와 대화에 집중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단순하게 다른 사람과의 대화에서도 자주 쓰는 이름, 나이, 사는 곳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고 수많은 남자들에게 뿌리고 있지는 않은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둘째, 그녀와 연결이 되었는데 대화한 지 한 시간도 안 되었거나 길면 일주일도 안 되었는데 사랑한다는 얘기를 먼저 합니다. 어, 진짜인가 생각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한마디로 꼬셔볼까 하는 수작이니 의심해 보아야겠죠. 필리핀 여자와 직접적으로 온라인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페이스북을 핸드폰에 설치하시고 메신저도 같이 준비하세요. 영어가 부족하시면 네이버 파파고나 구글 번역기도 하나 다운받으시고요. 데이트 앱에서 마음에 드시는 여자와 연락이 되었다면 페이스북 아이디를 물어보세요. 페이스북이 없다고 한다면 구십구 퍼센트는 의심을 하고 보아야 합니다. 물론 아주 가난해서 핸드폰 살 능력조차 안 되어서 핸드폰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은 dating 앱에 접속조차 할 수 없는 사람이겠죠. 아니면 페이스북 계정에 여러 남자의 사진이 같이 있어서 안 가르쳐 줄 수도 있죠. 또 서로 얼굴 한번 보고 얘기하고 싶어서 페이스북 메신저로 영상통화를 하자고 하니 영상통화를 원하지 않는다면 그녀가 당신을 보기를 원하지 않거나 페이스북에 있는 뽀샵 사진이랑 본인이 너무 다르거나 또는 그녀가 필리핀 여자가 아니거나 혹은 게이? <laughs> 아니면 남자가 있을 확률이 높겠죠. 셋째, 많은 페이스북 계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많은 외국인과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겁니다. 거기에다가 코로나로 직업을 잃어버려서 배가 고프다고 하면서 돈까지 보내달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물론 현 시국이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인 것은 맞겠지만 한 번도 만나보지도 못하고 인터넷 채팅만 하는 관계에서 이런저런 방법을 동원해서 돈을 보내달라고 해서 불쌍하다고 덜컥 돈을 보내주는 것은 옳지 않을 겁니다. 돈으로 맺어진 관계는 돈이 없으면 끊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녀가 대화를 원하는데 필요한 데이터를 살 능력조차 안 된다고 한다면 그 정도의 비용을 보내줘서 채팅을 하면서 관계를 넓혀가는 것은 어떨까요? 넷째, 갑자기 그녀가 누드 사진이나 야한 사진을 보낸다. 순간 당신은 당황해하면서도 벌써 우리 관계가 이렇게 진행되었나 하면서 흐뭇하게 생각하실 건가요?
아마도 그 사진은 많은 남성들을 유혹하려고 여기저기 뿌려진 것일 겁니다. 그녀의 사진이 아닐 수도 있고요. 일단 그런 사진을 보내는 여자라면 자질이 문제가 있으니 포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다섯째, 연락을 했는데 답변도 없다. 분명히 온라인상에 접속하고 있다고 신호가 뜨는데도 내 메시지에 답장이 없다면 그건 여러 사람과 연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 집중하지 않으며 답장이 와도 바쁘다, 어디 가야 한다 핑계를 댄다면 그것 또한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이 시국에 일도 안 하는데 바쁠 게 어디 있으며 어디를 가더라도 현재 많이 풀리긴 했지만 팬데믹 상황에 이동이 자유롭지도 않은데 그렇게 바쁘게 돌아다닐 일이 있을까요? 자, 기다리시던 무료 dating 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필리핀 큐피드는 전세계적으로 오백오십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고 필리핀 사람들과 어울리는 가장 성공적이고 인기 있는 데이트 사이트 중 하나로 많은 사람들이 필리핀의 아름다운 섬에서 사랑을 찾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데이트 인 아시아는 전 세계에 수백만 명의 아시아계 싱글들이 회원이며 항상 무료이며 무제한 무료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현지인을 만나고 싶고 새로운 친구를 만나거나 현지에서 데이트를 원하면 가입해보세요. 그런데 지난 영상 구독자분의 댓글을 보면 데이트인 아시아는 중국인 남성이나 아프리카, 가나, 콩고, 나이지리아 남성이 여성인 척 한국 남자에 접근해 폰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빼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며칠 전에 카톡으로 저를 유도한 놈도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놈이었습니다. 라고 좋은 정보를 올려주셨네요. 데이트인 아시아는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셋째, 바두는 러시아 기업가가 이천육 년에 설립한 데이트를 위한 소셜 네트워크입니다. 백구십구 개국에서 운영되며 사십칠 개 언어로 이용 가능하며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데이트 네트워크입니다. 무료 프리미엄 모델로 운영되며 이를 통해 핵심 서비스를 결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태그드는 이천사 년에 설립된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 기반을 둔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입니다. 회원들은 다른 회원들의 프로필을 탐색하고 태그와 가상 선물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태그는 전 세계에 현재 삼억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섯째, 크리스찬 필리피나 닷컴이 소유하고 운영하는 이 사이트는 전 세계적으로 품질 좋은 서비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틈새 데이트, 최고의 모바일 데이트 앱, 에이 플러스 등급 그리고 정직한 데이트 사이트를 위한 국제연합의 승인 사이트를 포함한 여러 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엠비씨, 비비씨, 씨비에스, 마이애미 헤럴드에 의해 특집으로 보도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유료 사이트로 이용료가 현재 어떤 일반적인 데이트 사이트보다 훨씬 더 높을 수도 있지만 서비스 품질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백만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소울메이트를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필리핀의 진실된 좋은 여성을 만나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하는 데 관심이 있다면 이 사이트도 이용해 보세요. 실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필리핀 여성과 온라인 데이트 할 때의 주의사항과 할 수 있는 곳을 알려드렸습니다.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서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에 하나의 정보를 올려드린 것이니 사용 시에는 항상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